오늘 말씀에서 우리 주님께서 증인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에 대해서 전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친히 증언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증언하시고, 그리고 어떤 말씀으로 증언하시는 것이 아니라 일하심으로 증언하신다. 이렇게 오늘 크게 두 가지를 통하여서 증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들은 아버지와 하나이고, 이 말씀은 이미 주님께서 스스로 증언하신 것입니다. 아들과 아버지가 한 분이신데 우리는 또 아들과 아버지를 두 분으로 인식합니다. 한 분이시나 두 분으로 이렇게 역사하시고 또 증언하시고 또 증거하시고 또 영광을 돌리시고, 이런 그 관계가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삼위일체의 그런 성경의 진리를 충분히 우리 마음속으로 고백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과 없이 받아들이고 또 즐겁게 받아들이는 그런 말씀입니다. 본래 증언이라는 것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요, 외계의 것을 끌어다가 그 외계의 것이 사람일 경우에 우리는 주로 증인이라 그러고, 그 외계의 것이 사람 외적인 어떤 그런 사물일 때 우리가 주로 증거라고 그렇게 합니다. 어쨌든 증인이든 증거든 무엇인가를 이렇게 영어로 testify, 옳다고 이야기해 주는 것, 또 그것을 증거물로 삼아주는 것은 외계의 것이 돼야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바로 내가 아니다, 분명히 외계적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도 바로 그분은 한 분이신 아버지시다. 그러므로 한 분이신 분이 아들을 증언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그분은 또 다른 분으로 아버지로서 아들을 증언하시기 때문에 항상 그 증언이 참되고, 또 증언이 어떻게 보면 더함도 없고 덜함도 없고 완전하고, 그 아버지를 보면 아들을 보게 되고, 또 아들은 벌써 아버지를 다 드러내고, 그 아들을 보고 있으면 아버지가 옳다는 것을 보는데, 그렇기 때문에 또 아들이 옳다는 것을 금방 우리가 알고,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뜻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들을 본다 이렇게 제가 금방 표현을 썼지만은 아들을 바라보면 다 그 속에 들어있죠. 그리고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 자신이시죠. 진리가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진리 자신이시고, 생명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생명 자신이시고, 언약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언약 자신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사실은 주님은 스스로예요. 스스로 계시고 스스로 일하시고, 오늘 후반부에 보면 일하심이 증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어떤 관하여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신이 말씀이세요. 관하여 뭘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자신이 일이세요. 그러니까 주님의 복음과 주님의 일하심이 분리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이라고 할 때 주님의 말씀도 복음이라고 하고 주님의 행하심도 복음이라 하고 주님의 인격도 복음이라 합니다. 주님의 행하심과 말씀과 인격, 사역 전부 다 복음이에요. 어떤 케리그마만 복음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불트만 같은 사람은 가르침이나 예수님의 인격이나 이런 것을 무시하고 그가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만 케리그마라고 했는데, 진정한 선포, 진정한 케리그마는 예수님 자신이시고 예수님의 행하심이시고 예수님의 말씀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 전체를, 복음 전체를, 성경 전체를 언약으로 보고 그 중에서 특별히 주님에 관한 말씀을 복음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은 곧 하나님이시며 아들이심으로 아버지와 구별되지만은 하나님으로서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삼위로 한 분이시기 때문에, 삼위시며 한 분이시기 때문에 이미 활동이 있고 삼위이면서 한 분이시기 때문에 스스로 계시하십니다. 그러므로 삼위일체 하나님은 영원전에 이미 계시시고 활동이시고 우리는 그 활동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영원 전부터 사랑이시고 하나님이 삼위로 계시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은 무슨 관계를, 외계와 관계를 맺어야 비로소 사랑이 되고 외계와 관계를 맺어야 비로소 의가 되고, 그래서 이방신은 선신과 악신이 있어서 선신은 악신에 대하여 참이 되고 또 선신은 악신과 싸움으로 비로소 의가 되고 선신은 악신을 물리침으로 사랑을 드러내고 항상 이렇게 역사상 충돌 가운데서 선신과 악신, 그러니까 두 존재가 먼저 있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만 계시고 한 존재만이 계신데 한 존재로 그냥 사랑이시고 한 존재로 계시시고, 그러므로 아버지가 아들을 증언하신다는 오늘 말씀은 영원전의 증언이지 역사상의 증언이 아닙니다. 아버지는 영원전부터 아들을 증언하십니다. 또 아들은 영원전부터 아버지의 광채고 형상입니다. 영광의 광채시고 본체의 형상이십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와 아들은 동일하게 시작이 없고 동일하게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나셨다고 하는 것은 이 시작과 끝의 차이가 아니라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의 그 오묘한 신비가 나심으로 나오심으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미리 바라봅니다. 창조 전에 이미 사랑을 알게 되고, 창조 전에 이미 계시를 알게 되고, 창조 전에 이미 섭리와 작정이 역사상으로 예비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 가운데서 아들이 옳으시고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고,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달리 표현하겠습니까? 우리는 무슨 뜻을 행한다 이러면 벌써 두 존재를 생각하잖아요. 아버지가 뜻하고 우리 집의 자녀들이 말을 듣는다 이런 두 존재인데, 여기서 우리가 잘 기억할 것은 한 존재신데 두 위격으로, 한 존재신데 이렇게 두 개체성으로, 두 존재성으로 이렇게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사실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 이것만이 절대적인 사랑이고 이것만이 절대적인 의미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도 사랑하고 우리도 의롭고 우리도 거룩하지만, 이것을 공유적 속성이라 그러잖아요. 하나님도 의롭고 우리도 의롭고, 하나님도 거룩하고 우리도 거룩하고, 하나님도 지식이 있고 우리도 지식이 있고, 이것을 특별히 공유적 속성이라고 하는데, 공유적 속성이라고 해서 우리가 가진 의와 하나님의 가지신 의가 본질상 동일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역시 우리의 것은 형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듯이 꼭 그만큼 하나님에 관한 그런 속성을 우리가 누리는 것이지, 본질로 말하면 우리는 인성이고 하나님은 신성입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시다는 것은 이것은 오직 아버지와 아들 간의 관계 가운데서만 가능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은 스스로 존재하시고 항상 영원히 관계를 맺으시기 때문에 아들은 아버지에 대해서 그 의를 드러내시고 아버지는 아들에게 뜻하심으로 의를 지시하시고, 그러므로 아들이 아버지의 의자, 그 의로만 아들은 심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들을 심판주다라고 할 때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늘 30절에 보면 내 심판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때문에 의롭다. 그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성부를 심판주라고 해도 되고 성자를 심판주라고 해도 되지만은 특별히 성자를 심판주라고 하는 것은 성자가 이 땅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다 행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제가 계속 그렇게 말씀을 전하지 않습니까? 심판주 되시는 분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분이시다. 나를 위하여 죽으신 어린 양이 나의 심판주시다. 아버지의 뜻을 쫓아서 죽으신 아브라함의 손에 이끌려 장작에 누운 이삭과 같이 아버지의 뜻을 쫓아서 죽으신 아들만이 나를 위하여 죽으신 분이시고 그분만이 나의 심판주가 되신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을 아들이 이루고 아들은 우리의 심판주가 되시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만세전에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속성 가운데서만 읽을 수 있는 그런 본질적인 이야기입니다. 본질적인 이야기예요. 역사상 어떤 하나님의 작정이 있어서 이렇게 되신 것이 아니라, 물론 우리의 구원의 작정은 영원 전부터 있지만은, 구원의 작정은 그래야 하지만은 삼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은 영원한 본질을 드러내십니다. 이것이 바로 경륜적 삼위일체예요. 영원 전에 하나님은 항상 함께 일하십니다. 그러니까 역사상 작정하시지만은 일하심은 본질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존재는 본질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마지막 절의 말씀에 보면 바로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그것이 바로 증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참 오묘하게 본질적으로 경륜적으로 존재적으로 경륜적으로 영원한 아버지와 아들의 하나이심이 역사상 일하신 가운데서 또 역사상 이 땅에 파송되시는 가운데서 드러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일하심이 삼위일체의 확실한 계시다라고 우리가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구약도 삼위일체의 계시가 되지만 신약시대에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삼위일체의 계시가 더욱 명료하다. 꼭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신학자들은. 더욱 명료하게 삼위일체가 계시됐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 이것이 아들의 증거다. 아들의 증거는 지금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지금 나를 위하여 움직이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관념의 철학적 그런 이데아적 그런 존재가 아니시라 바로 모든 것보다 먼저 계시는. 그래서 아들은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 그 아버지는 아들을 증거하신다. 이런 것이 역사상 우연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작전에 따라서 이렇게도 되시고 저렇게도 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일 가운데서 본질을 보여주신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모든 일 가운데 아주 작은 일이라고 우리가 여기는 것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역사하시지, 하나님은 누구를 저 멀리 껍데기만 보내셔서 하시는 게 아니다. 친히 일하신다. 자연의 물방울 하나를 떨어뜨릴 때도 삼위일체가 본질적으로 일하신다. 그 존재와 그 경륜이 함께 작용하신다. 밤중에 이 부족한 종의 심령에 찾아오셔서 위로하실 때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신다. 심부름꾼을 보내서 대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불꽃 가운데 나타나지만 그분이 여호와듯이 심부름꾼이 오시는 것 하지만은 천사가 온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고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천사가 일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뒤에서 계신 분이 아니라 어떤 secondary, thirdary 경륜의 도구를 사용하셔도 하나님은 친히 일하시는 분이다. 우리를 대리인으로 설교하게 하고 우리를 대언자로 말씀을 전하게 해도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는 것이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방신들은 그런 신이 있지도 않지만 우리가 신화나 이런 데를 보면 신이 움직이지 않잖아요. 벌써 신이 아니죠. A라는 곳에 있고 또 B를 사용해서 C라는 곳에 보내고 D라는 역사를 일으키고 항상 이렇게 분리되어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만유 안에 계시고 모든 곳에 계시기 때문에 어느 순간 어느 일이든지 그곳에 지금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주님께서는 듣는 대로 심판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삼위일체 가운데서만 우리가 이해해야 되지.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이러니까 아리우스와 같이 아들은 열등하다 이렇게 보면 안 된단 말이에요. 가장 심오한 이 삼위일체의 교리가 그저 인생에 의해서 해석되면 너무나 이렇게 그릇된 해석이 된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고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하고 나는 듣는 대로 심판한다고 해서 아들은 아버지의 증언을 받는 것이고 그 아들의 증언을 받는 아들은 어떤 아들이에요? 이 땅에 오신 그저 사람 아들이에요? 아니잖아요. 영원하신 하나님이시죠. 아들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아들은 아버지께서 들은 대로만 심판하는데 그 아들의 증언을 아버지신데 그 아들을 아버지는 어떻게 증언해요? 하나라고 증언하시죠. 나와 동등하다고 증언하시죠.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들은 대로 행하는 아들이 그 자체로 증거인데 그 증거가 뭐냐? 아버지와 동등하다는 증거잖아요. 세상에서는 부하가 어떤 밀지를 가지고 밀령을 가지고 말을 타고 가요. 가서 그것을 이게 왕의 밀지입니다 라고 할 때 그러냐? 그러면 보자. 이러면 뭐 마패를 보여주든지 이 마패 보세요. 제가 심부름꾼입니다. 이러면 뭐예요? 그러냐? 이것은 뭐예요? 왕의 신하라는 것을 증거하죠. 그건 왕보다 낮은 거죠. 그야말로 전령이죠. 그야말로 심부름꾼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다 이 말이에요.
우리 주님께서는 아버지의 일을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지만은 그 주님은 그 일 가운데서 증거하시는데 또한 하늘의 아버지가 증거하시는데 아들은 내 뜻을 이루지만은 그 아들은 나와 동등하다. 하나님이다. 그것을 증언한다는 것입니다. 이 증언이 32절에 보면 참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우리는 물론 하나님의 그런 신성을 소유하지 못합니다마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비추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아주 열등한 것 같고 세상에서 주의 일을 한다고 핍박당하는 듯 하지만은 그 증거가 아버지의 증거고 그 증언이 아들의 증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순간 아버지의 자녀로서 우리는 높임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우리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은 너희들이 세상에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나 기뻐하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되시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 말씀을 비추어서 가장 우리가 연약하지만은 아버지의 증언은 가장 고급스럽게 우리를 높여 세우시는 증언이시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증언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들은 아버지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아버지는 아들과 더욱 하나라고 증언해 주시는 것이다. 어떻게 보면 이 땅에서 아버지의 권능이 없는 듯하고 정말 저런 사람이 믿는 사람이냐, 저런 사람이 천지를 지으신 만물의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어떻게 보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을 증언해 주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칼빈의 주석을 보니까 또 좋은 그런 말씀이 제가 주목되었습니다. 우리를 위한 경건의 첫째 원칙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에 대한 경외심이다. 우리가 경건을 경외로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칼빈은 우리를 위한 경건의 첫째 원칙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에 대한 경외심이다. 우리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경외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 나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은밀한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영을 움직이시는 하나님, 친히 간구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경외하는, 물론 일 자체를 경외하는 건 아니지만 그 일을 하시는 우리 주님을 하나님의 말씀과 일에 대한 경외감, 이것이 바로 경건의 첫 번째 원칙이다. 오히려 멀어지는 듯 하지만 먼 길을 온 나그네와 같지만은 아들은 아버지와 하나라는 것을 친히 증거하는 이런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 앞에 잘 이 말씀을 새기면서 오히려 내가 멀어진 듯 하나 하나님은 나를 더욱 밀착시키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과 또 그의 역사하심을 경외하는 그런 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묘한 말씀, 진리의 말씀, 영원한 본질적인 말씀, 그러나 이 땅에 가장 낮게 오신 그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히려 아버지와 멀어져 있는 듯한 그 일을 행하시고 가장 낯선 일을 전혀 아버지의 거룩함에 맞지 않는 죄인의 자리에 오시는 가장 생소한 일을 행하신 그 주님은 바로 아버지의 증언을 받으시는 그런 주님이시요, 그 행하심으로 친히 증거하시는 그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는 미련하고 핍박을 받고 세상의 질서와는 간혹 너무 내가 어울리지 않고 동떨어져 있지만, 그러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침과 하늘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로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 하늘의 인침은 더욱 우리 안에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더라도 주님을 믿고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만사 하나님께 맡기고 매사에 감사하는 그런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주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옵소서. 저희들의 영감을 받으시고 저희들의 심령을 채워주시옵소서. 이 땅도 한 달만 가물어도 식물들이 말라 죽습니다. 하물며 우리 영은 오죽하겠습니까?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주님의 생수로 채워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갈아여 허덕이고 시험 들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어찌할 줄 모르는 그런 저희들이 오니 하나님께서 불쌍히 보시고 오늘 이 순간에 저희들을 새롭게 하시되 특별히 오늘 예배 가운데 오전 오후 예배와 주일학교 예배와 또 모든 우리의 교제와 전도와 오늘 한날 또 부족한 종이 성도교회에서 말씀을 전할 때와 모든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심령의 샬롬을 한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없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